이십 번 <clears throat> 좌표 평면 위에 두 점이 있대. A점, A, 잠깐, A점이 여기야, 여기야? 아, 여기 타원이니까 여기겠다, 그지? 여기, 여기, 여기가 삼, 여기가 마이너스 삼. 그럼 여기 타원 여기, 여기, 여기 단축 쪽 여기는 루트 칠, 그죠? 루트 칠 여기. 그럼 여기는 사, 이렇게 되겠네요, 그죠? 자, 그때 음, 에이피랑 피에프가 같대. 지금 요 길이랑 요 길이가 같대. 지금 요 길이, 요 길이가 같대. 그때 사각형 에이에프 비피, 에이에프 비피 요거의 둘레의 길이를 구하라고 했네요. 그죠? 우선 요거를 보면 초점은 구할 수 있어. 그죠? 음, 여기 요 길이가 사니까 사, 여기 루트 칠, 요거 사. 그죠? 루트 칠, 사. 그러면은 삼이 되네요. 그죠? 초점 구하는 건 어렵지 않아. 삼. 그럼 여기는 마이너스 삼이 되겠지. 자, 그러면 요 길이 삼이고 요 길이 삼이면은 일 대 일 대 루트 이니까 요 에이에프의 길이 나오네. 에이에프의 길이는 삼 루트 이. 같은 식으로 에프 비의 길이도 삼 루트 이가 되겠네. 그치? 음, 여기 삼 루트 이, 삼 루트 이. 이제 요거랑 요것만 더하면 되는 건데, 요거랑 요거. 그죠? 자, 근데 여기도 삼이고 여기도 삼이야. 그럼 요렇게 그면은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인 직선이 될 거고, 거기서 요렇게 요렇게 갔어. 그럼 오피를 요렇게 근다라고 생각하면요, 합동이겠다 얘네들이. 그지? 어, 요렇게 합동이고, 요것도 기울기 마이너스 일이네요. 요렇게 그다면 어. 자, 근데 이제 문제에서 구하라는 게 얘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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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할 건데, 얘랑 얘랑 더한 건 육 루트 이가 됐고, 이쪽이랑 이쪽 걸 더할 건데, 근데 이쪽이랑 이쪽 거, 이쪽이랑 이쪽 거나 이거, 이거나 같을 거 아니야, 그치? 이거, 이것도 같겠지. 근데 여기도 삼이고 여기도 삼이거든. 이 길이도 삼, 이 길이도 삼. 그럼 요게 y는 x 정도의 기울기를 가지고 있잖아. 요게 마이너스 x니까 삼, 삼이니까. 여기서 그림이 좀 이해가 되나? 자, 봐봐. 여기가 삼이었고 여기가 삼이었어. 그럼 여기에서 여기에서 똑같이 같다라고 하는 게 p잖아. 그죠? 그럼 요렇게 근 거고, 그리고 이쪽에서도 마이너스 삼, 마이너스 삼이거든. 그럼 이 길이나 이 길이도 어떠냐고. 같겠죠. 이 길이랑 이 길이도 합동이니까. 그러면 결국 이 길이, 이 길이 같고 이 길이, 이 길이 같고, 그럼 나는 이거, 이거나 이거 더하기 이거나 이거 더하기 이거나 같아. 근데 이거 더하기 이거는 장축이니까 팔. 그럼 그냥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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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거 더하면 팔. 요게 답이 되겠네. 답은 아니네. 요게 에이비니까 어, A가 팔, B는 육 더하면 십사가 되겠네요.